TP 저기 있는 거 아닌가?
5 seconds remaining.
절대 안 나온다.
OpFor eliminated.
사이트에 드론 있다.
Located a bomb. Be ready for
컷.
Jammer activated.
Down to 5 seconds.
Jammer activated.
OpFor has located a bomb.
Activate jammer. Initiate jammer.
자칼 1층 로비.
Loading new mag.
감시탑 깨짐. 바리케이트. 안테 쪽 창 깨짐.
내 쪽 하나. 얘 깜시다 1층 계단 올라오는 중.
그거 올라오면 말해드릴게요. 에코 드론 있어요.
좆됐다.
왜? 들어와 그러면. 에코드론 가동해줘라. 밴딧 근처.
네, 있어요, 있어요. 복도는 안뜰 빼고는 다 제가 보고 있어요.
안뜰 하나 왔어.
올라왔어요, 자칼. 빨리. 다시 내려감. 1.5층. 뭐야, 이거 쳤네? 빨핑 왔어요, 도깨비.
빨핑.
밟음.
다시 내려갔고.
야이씨, 안될.
와, 이걸 또 찾는다고?
슬래치 컷.
확인.
노란 ping 하나 더 있음.
안뜰 라이온.
도깨비 반피.
안뜰 하나 있다.
안뜰 도피야.
형, 나 heal 줄 수 있어? 어, 안 맞았어.
왜
됐어.
조피아. 안뜰.
자칼 컷.
아, 안뜰 조피아.
확인, 확인.
오른쪽 문어야, 오른쪽.
저 안뜰 쪽으로 push 중.
Last operator standing.
Nice, nice.
Friendly victorious.
Nice.
Hostiles eliminated.
여기 떼쳐. 아, 떼쳐 죽었지.
캐슬 2층 침실에.
확인. 뭐야?
2층에 있어요.
동네 세탁실 해치 열려있다.
목욕탕 복도 있고.
조심.
네, 바로 들어가.
룩이 세탁실 째고 있다.
얘 깜시타 클.
있어! 물담배! 컷!
샤워실에 다 고사 앞에 있는 창문으로 들어가면 죽는다.
네.
럭킨 그만 볼래?
Never trust the naked eye.
빠졌어요, 형. 샤워실에서 빠졌어.
Tracks are clean, I have a trail.
안 보여요.
Ping 닭.
확인.
2층 카베 잡아야 되는데. 아.
형, 세탁실 해치 열려있어요. 조심.
뭐야?
룩이 사이트 안에서 째고 있고.
두 컷.
사이트 안에 위장. 사람 맞아?
다 컷.
두름이 들어가 버렸네.
네, 들어갔어요.
디퓨 여기
뚫는 중.
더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하나 소리.
저 짱박할게요 그냥.
그러면 그 공
B clear임, B clear.
간다.
4 last operator standing.
잡았다. 빠지.
밖에
설해 설.
나 세탁실 쪽 계단 보고 있어.
AB 다클.
들어와 설해. 들어와서 설해.
AB 다클이에요.
카베 2층에 있다.
카메라 세탁실 쪽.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오케이, 보는 중. 딴 데로 감.
빨핑 빨핑 빨핑.
앞에.
2층으로 올라감.
돈다. 다시 돈다.
2층으로 올라감. 살려요. 그냥 살려요.
아, 미친. 저 고독사.
저 그냥 살려도 돼. 두루명은 몰라요. 못 살려도 되는지. 안뜰 쪽, 안뜰 쪽.
아니,
뒤, yellow ping 쪽. 간다, 글로 간다, 글로 간다.
노란빛 쪽에서 감.
와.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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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Nice.
Op 4 eliminated.
Nice.
와, 진짜 저건 잘 돌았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암튼 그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올래? 동윤아?
네, 여기가 자리. 찐따 자리엔 좋습니다.
혹시 방패 있는 사람?
없어.
뭐 여기 방패 세우고 보면 딱인데? 세탁실 방향 소리. 드론 굴린다.
써마 세탁실.
그거 그만 비벼요.
빨핑.
몇 대 때렸어.
빨핑 애쉬예요. 키보드 눈 뺏겼다. 아, 형.
내 드론.
조용 조용.
근데 쇼크 드론까지 없앴어.
What?
아, 써마 씨. P50 써마.
하, 운반저지 식당 쪽 바깥에.
분명히 앞쪽 방.
하나 더 있어. 들어왔다 식당. 자칼.
써마 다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그쪽이구나. 저 딴 쪽 비비고 있었어요.
써마는 다운.
자칼 반피.
자칼 제가 좀 더 때려놨어요.
딸피야 그럼. 내가 한번 기절시켰었어.
그쪽 막혀있어. 사람.
Bomb defuser in place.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뭐야 저거, 나 이거 진짜 에반데?
Nice. 딸피였어 딸피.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Mission successful. Secure the bombs.
와, 나 1등이다 우리 편.
이야.
그지?
Be advised,
실제로 니 제일 위.
IQ 있어요.
이거 IQ가 있어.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있잖아요.
어 뭐야, 아 우리 팀 핵 있어. 아 진짜.
Op 4, last operator standing. Op 4, last stop standing. The defuser has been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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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blue.
똑같더라.
Rush rush. 아싸.
컷.
디퓨저 들고.
와 진짜 미친 새끼들이다.
디퓨저 들고 러쉬했다 이 새끼.
와, 리전이 벽 막는다.
미라 여기다 붙일 거야?
네.
오케이.
나가실 때 조심하세요. 미끄럼 주의. 조피아랑 불비랑 조피앙 컷.
근창의 애쉬.
Vertical 한다.
어디 vertical?
여기 킹게 아래쪽인 것 같은데 위에서 쏜 건지 아래에서 쏜 건지.
어? 서마이트 저게 안 죽네? 서마이트 옥상에 피일이요.
Calm before the storm.
침대 밑으로.
아, 서마 ping이 좋구나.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
치즈론 컷.
교실 쪽 조심.
Nest of beauties in position.
Wow.
얘네 어디로 push와? 아직 모르지.
음.
아이방 레펠.
아, 더 있다가 나갈게요.
아이방 레펠 계속 있어요.
트위치 드론 하나 더 컷.
아이반 레펠 있어.
슬래지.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오, 저건 좀 위험.
Down to 15 seconds. 10 seconds left.
드론 들어왔다. 팀 드론 들어왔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컷, 컷, 컷.
다 컷?